안녕하세요. 애터미 다이아몬드 마스터 김혜숙입니다. 지난 애터미 석세스 아카데미를 통해 컴패션을 알게 됐어요. 회원분들의 인터뷰를 보고 있는데 이혜정 임페리얼 마스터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내가 힘들 때 내 옆에 누군가 있어줬다는 기억, 앞으로도 나를 누군가 도와줄 수 있다는 희망이 아이의 삶에는 엄청난 힘이 될 것이라고요. 그 한마디가 제 가슴에 훅 들어왔어요. 비록 나의 후원이 아주 작은 도움에 불과하다고 해도 아이에게 좋은 기억으로 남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바로 컴패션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애터미 세일즈마스터 천은주입니다. 사실 제가 결혼을 늦게 해서 아이가 없어요. 그래서 평소에도 어린이 후원에 관심이 좀 있었는데요. 석세스 아카데미를 통해 컴패션의 이야기를 듣는 내내 머릿속에서 한 가지 생각이 떠나지 않더라고요. 자식 키우는 마음으로 저 아이들을 돕고 싶다. 화면을 통해 본 아이들의 모습이 지워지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그날 저녁에 신랑한테 바로 이야기를 꺼냈더니 잘 생각했다. 같이 잘 키워보자 라고 하더라고요. 정말 자식을 키우게 된 기분이었어요.
제스니엘이라고 동인도네시아에 사는 일곱 살 남자아이예요. 제가 이 아이를 양육하기로 결심한 이유는요. 후원을 결심하고 아이들 사진을 쭉 보는데 표정이 유독 어두운 한 아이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아이의 표정에서 그 아이가 처한 열악한 현실이 느껴졌어요. 이 아이를 웃게 해주고 싶다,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양육을 시작했습니다.
우간다에 살고 있는 두 살 여자아이 아비가일인데요. 엄마 혼자 양육을 한다고 해서 도움이 되고 싶었어요. 전에 미혼모를 후원해 본 적도 있고 기부단체에 후원금을 보낸 적도 많아요. 그런데 자식 키우는 마음이 들었던 건 이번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그냥 후원금을 보내는 것과 뭔가 다르다고 느껴졌어요. 내가 소중한 보물을 하나 얻었구나 하는 느낌이 들었고, 한 아이가 성장할 때까지 꿈과 희망을 선물할 수 있어서 오히려 감사하더라고요.
후원 버튼을 클릭하는 순간 마치 제가 부자가 된 기분이었어요. 한 달에 외식 한 번 덜하고 사고 싶은 옷 하나 덜 산다고 해서 내가 누릴 수 있는 행복이 줄어드는 건 결코 아닌 것 같아요. 대신 우리 제스니엘이 좋아하는 그림도 마음껏 그리고 밝은 표정을 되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아, 이 후원을 시작하길 참 잘했다 라고 생각했어요.
아이에게 무엇을 바라기보다 제가 더 많이 해줘야죠. 아비가일이 엄마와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저의 작은 보탬이 아이의 꿈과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
꿈은 크게 가지라고 했잖아요. 인생 시나리오에 매년 한 명씩 후원 아동을 늘리겠다고 적었어요. 그리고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면 백 명을 더 후원하겠다고요.
가수 션 씨가 천사 명의 아이들을 후원한다는 말을 듣고 한 명도 후원하지 않는 제가 조금은 부끄러워졌어요. 그동안은 막연하게 생각만 갖고 있었거든요. 이제 드디어 아비가일과 만나게 되었으니까 좀 더 용기를 내서 한 명씩 한 명씩 천천히 후원을 늘려가 보려 합니다.
이번에 컴패션을 통해 어린이와 결연을 맺게 되면서 애터미의 나눔 문화에 대해 더 깊이 공감하게 되었어요. 애터미 안에서 좋은 일에 동참할 수 있다는 것이 참 뿌듯하고 앞으로도 애터미 일원으로서 소속감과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결연이 주는 행복,
결연이 주는 행복, 여러분도 누려보세요.
여러분도 누려보세요.